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10월 27일 금요일 2차 판매품입니다. 10품종을 준비했고요. 이벤트로 진행합니다. 이벤트 판매로 1번부터 4번까지 분당 5만원이고요. 5번부터 10번까지 분당 4만원입니다. 5번부터 10번까지는 분당 4만원인데 두 화분을 하시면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한 분에는 4만원, 두 화분을 하면 7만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시고 종자목으로 다 좋은 종자들입니다. 1번부터 4번까지는 분당 5만원이고요. 잠시 후에 뿌리 확인하고 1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대곡 한엽입니다. 대곡 한엽, 둥글둥글한 변입니다. 대곡 한엽 두 촉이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벌브 하나 있고요. 두 촉에 뿌리 생장점 살아있습니다. 2번입니다. 2번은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황산반 전진촉, 엄마촉 두 촉입니다. 그리고 자마 두 개 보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는 땡땡하고 뿌리 좋습니다. 3번은 화려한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 전진 촉이고요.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는 땡땡하고 좋습니다. 자마도 한 개, 두 개 보입니다. 4번은 명명품 단심입니다. 단심 두 촉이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뒷대촉에는 뿌리 한 가닥 있고요. 뿌리 총 짧은 것까지 네 가닥입니다. 자마 눈 보이고요. 뿌리는 생장점 살아있고 좋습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전면 3반 호입니다. 전면 3반 호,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 아주 건강, 잎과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자마 2개, 3개 보이고요. 두 촉에 쫑대촉으로 해서 한 촉, 총 3촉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2번은, 6번입니다. 6번은 한엽입니다. 잎변이 아주 넓은 한엽에 약간 잎끝도 살짝 오가 있는 그런 한엽변에 잔나사지 들어있는 한엽입니다. 뿌리 두 가닥이고 벌버 3개 있습니다. 뿌리 두 가닥이고 뿌리요 짧은 뿌리도 한 가닥 더 있습니다. 짧은 뿌리 한 가닥, 생장점 있는 뿌리 한 가닥이고 뿌리 두 가닥, 짧은 뿌리까지 세 가닥입니다. 벌버 3개 있고 해서 힘을 실어주면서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뿌리는 다 땡땡하고 좋습니다. 7번입니다. 7번은 또 변이 이 끝이 둥글둥글한 대곡 한엽입니다. 마루변의 대곡 한엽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도 많고 전진촉이고요. 자마 2개 보이고 벌버 하나 있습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8번은 서반사피입니다. 서반사피 무늬 이렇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세촉입니다. 전진 전진 엄마촉에서 세촉이고 무늬는 잘 발현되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뿌리는 생장점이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또 새 뿌리 내리는 뿌리도 있습니다. 9번입니다. 9번은 정령, 맹명품 정령하고 한엽하고 그렇게 두 가보입니다. 정령 전진촉에 뿌리 두 가닥, 뒷대촉에는 쫑대로 뿌리가 없고 전진촉에 뿌리 두 가닥 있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 총 두 촉입니다. 그리고 한엽, 전진촉 한엽 입변까지 해서 두 촉으로 드리겠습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전진촉입니다. 한엽입니다.
네, 10번입니다. 10번은 감중투호입니다. 감중투호 잎장수 많고 무늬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감중투호 전진촉이고요. 잎장수도 많고 자마 한 개, 두 개 보이고요. 그다음 벌버, 굵직한 벌버 두 개 있습니다. 뿌리는 가닥수가 둘, 여섯 가닥입니다. 그리고 제가 옵티바로 또 이렇게 탄화 현상을 다 발라서 손질을 하였습니다. 더 이상 탄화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손질을 해서 탄화 옵티바를 발라 주었습니다. 그냥 그대로 이제 이대로 배양하시면 되겠습니다. 뿌리는 다섯, 둘, 여섯 가닥이 땡땡한 뿌리들입니다. 전진촉이고 벌브 두 개요. 자마도 붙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다 뿌리가 좋습니다. 잠시 후에 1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은 대곡 환엽입니다. 대곡 환엽, 이렇게 잎변이 상당히 둥글둥글합니다. 이 끝이 둥글둥글하고 짤막하면서도 이렇게 이 끝이 둥글둥글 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마루변이면서 잎변이 둥글둥글합니다. 이 끝이 둥글둥글한 마루진변에, 그리고 이 끝이 살짝 안으로 오가져 있는 그런 잎변입니다. 잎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둥글둥글하고요. 대곡 환엽 육질만 좀 두껍다면 상당히 좋은 품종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꽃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대곡 잎변이 상당히 둥글둥글해서 꽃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아주 변이 상당히 특이한 변을 갖고 있으면서 이 끝이 아주 둥글둥글합니다. 대곡 한엽입니다. 대곡 한엽 두 촉이고 자마 두 개 있고요. 15에 0.7입니다. 15에 0.7이고 금액은 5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대곡 한엽 잎변이 상당히 둥글둥글하고 좀 특이하게 생긴 그런 잎변입니다. 아주 잎변이 특이합니다. 대곡 한엽 종자목 하십시오. 꽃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네, 2번은 황산반입니다. 황산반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항산반입니다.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이 끝으로 무늬가 다 남아 있습니다. 항산반 전진촉이고 엄마촉이고 두 촉입니다. 전진촉, 엄마촉 두 촉이요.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항산반입니다. 두 촉이고 자마, 전진촉이고 자마 있습니다. 사이즈는 12에 0.7입니다. 금액은 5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3번은 삼반중투입니다. 삼반중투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삼반중투 무늬가 화려하면서 잎변도 상당히 예쁩니다. 잎변이 둥글둥글하고 잎이 중배가 부릅니다. 중배가 부르면서 삼반중투 무늬가 호식으로 이렇게 노코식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노코식으로 잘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무늬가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 전진촉이고요. 초세도 예쁘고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는 삼반중투입니다. 중배가 부릅니다. 전진촉에는 전입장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입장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삼반중투입니다. 삼반중투 목대도 굵고 전진촉 좋습니다. 두 촉이고 13에 0.9입니다. 13에 0.9, 금액은 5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가 아주 목대도 굵고 좋습니다. 4번은 단심입니다. 주구마 단심, 명명품 주구마 단심입니다. 꽃 하형이 풍만하고 안아피기에 단정하면서 주 부판에 꽃잎의 볼이 상당히 예쁘고 둥근 그런 편의 꽃잎, 잎변, 꽃입니다. 잎변처럼 이렇게 생긴 꽃입니다. 이 끝이 살짝 오가져 있고요. 둥글둥글하고 변이 예쁘죠. 잎변도 예쁘고 꽃도 상당히 예쁜 그런 꽃입니다. 주구마 단심, 전진촉이고 두 촉입니다. 전진촉, 엄마촉 이렇게 두 촉이고요. 배양 상태, 잎 상태는 깔끔합니다. 뿌리도 깔끔하고요.
단심 두 촉입니다. 뒷대촉에는 뿌리가 한 가닥입니다. 전진촉에 뿌리 두 가닥, 뒷대촉에 뿌리 한 가닥, 뿌리 총 세 가닥입니다. 근데 생장점들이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잎변은 상당히 예쁘죠. 그래서 꽃이 잎변처럼 생겨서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입니다. 꽃 사진 참고하시고 두 촉에 7에 0.7입니다. 금액은 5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꽃 사진 참고하셔서 예쁜 꽃입니다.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5번은 전면 3반호입니다. 전면 3반호이고요. 전면에 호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가까이 가서 볼까요? 호가 아주 이렇게 호는 잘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호가 시로식으로 이렇게 호가 여기 입장에 보면은 호가 잘 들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호가 들어있는 그런 전면에 전체적으로 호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로식으로 호가 아주 잘 들어 있는 그런 품종의 전면 3반 호입니다. 전입장에 이렇게 호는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호가 잘 들어 있고요. 여기도 호가 전체적으로 호는 잘 들어 있습니다. 전입장에 전면에 호가 잘 들어있는 전면 3반호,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아주 건강하고 무늬도 이렇게 전면에 3반호가 잘 들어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전진 촉이고요. 쫑대촉까지 해서 세 촉입니다. 쫑대촉, 맨 뒤에 거는 쫑대촉이고요. 두 촉에 쫑대 하나 총 해서 세 촉 15에 0.7입니다. 금액은 저렴하게 4만원으로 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또 계속 배양을 하다 보면 세력을 받고 탄력을 받다 보면 또 무늬가 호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오겠습니다. 네, 6번은 한엽입변입니다. 한엽입변, 입변이 상당히 한엽이고요. 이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잔나사지 들어있고 이 끝은 이렇게 잘, 이 끝은 이렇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이 끝이 이렇게 끝이 안으로 오가져 있고요. 잔나사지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쪽도 보면은 입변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잔나사지 살짝 들어 있고요. 이 끝이 이렇게 안으로 잘 오가져 있는 변이 예쁩니다. 한엽이고요. 이렇게 변이 상당히 예쁘죠. 전진촉이고요.
한엽 입변 한촉에 벌버 3개 있습니다. 벌버 3개. 금액은 10에 1.1입니다. 폭 사이즈는 11에 1.1이고요. 대곡 한엽 종자는 아주 좋은데 벌버 3개 있고 뿌리 2가닥입니다. 벌버가 3개 있어서 힘을 실어주고 있기 때문에 뿌리 2가닥도 충분한 배양이 되는 그런 한엽 입변입니다. 뿌리가 좋았으면 이 가격으로 팔지 않죠. 근데 이제 금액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금액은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폭 사이즈는 1.1 강폭입니다. 아주 변도 예쁘고요. 추세도 예쁘고 종자가 아주 한엽 입변으로 아주 예쁜 그런 품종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7번은 대곡 한엽입니다. 대곡 한엽, 이 끝이 상당히 또 둥글둥글하죠. 이 끝이 이렇게 오각 있으면서 또 둥글둥글하고 변이 상당히 이렇게 예쁜 변입니다. 이 끝이 잘 오고면서 이렇게 변이 둥글둥글하면서 종자는 아주 우수한 종자고 꽃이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아까 1번의 대곡 한엽하고 같은 종자입니다. 거기서 분주된 건 아니고요. 따로따로의 개체입니다. 따로따로의 개체이고 품종은 같은 품종입니다. 잎변이 상당히 짤막하면서도 둥글둥글한 한엽 잎변입니다. 그리고 얘는 전진촉 입장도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대곡 한엽 전진촉이고 벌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15에 0.7입니다. 금액은 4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잎변이 상당히 예쁘니까 꽃을 한번 기대해 보실 수 있는 그런 품종의 대곡 한엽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8번은 서반사피입니다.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세촉 다 무늬는 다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뒷대촉에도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전진촉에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엄마 촉에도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세 촉 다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서반사피 세 촉이고요. 10에 0.6입니다. 금액은 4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9번에는 두 화분, 두 품종입니다. 두 품종. 맨 앞에 촉에는 명명품 항아소심 정령입니다. 항아소심 정령이고요. 작 상태는 조금 작습니다. 근데 쫑대촉이고요. 이 두 입장 이 끝이 잘린 거는 두 입장 쫑대촉이고요. 전진촉은 잎과 뿌리 건강합니다. 얘는 지금 전진촉이고요. 뿌리 두 가닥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두 가닥에 잎도 깔끔합니다. 쫑대 한 촉, 전진 한 촉, 쫑대 한 촉 이렇게 해서 두 촉이고요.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제가 또 옆에 한엽 입변 한엽하고 같이 두 개로 묶어서 분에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한엽 입변인데요. 6번하고 같은 품종입니다. 6번에 중배가 부른 한엽 입변하고 같은 품종이고요. 약간 여기에 보면은 반성이 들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반성이 들어있는 그런 품종의 한엽 입변입니다. 중배가 부름에서 발전이 되는 품종인데요. 이게 지금 한엽 입변인데 지금 이거는 그렇게 한엽으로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반성은 들어있고요. 6번하고 같은 품종이니까 같은 모델로 보시면 되겠고요. 정령 사이즈 작은 관계로 9번 한엽 입변, 한엽 입변은 전진촉입니다. 전진촉하고 이렇게 해서 두 촉에 이렇게 해서 분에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정령은 항아소심입니다. 10번은 감중투호입니다. 감중투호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 가로 찐 녹으로 테를 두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감중투호입니다. 무늬가 전체적으로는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진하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이 변도 상당히 예쁩니다. 이 변도 둥글둥글하고 이 끝으로는 이게 무늬가 이렇게 녹갓을 잘 둘러져 있습니다. 녹갓을 잘 둘러져 있고요. 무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으면서 변도 예쁘고 초세도 예쁘고 잎장도 많습니다. 잎장도 많고 꽃을 또 기대해 보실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감중투호 꽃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진촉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감중투호입니다.
잎장이 이렇게 가려지니까 무늬를 볼 수가, 이렇게 하면 무늬가 잘 보이죠. 감중투호 전진촉이고요. 초세가 아주 예쁘고 잎장이 많습니다. 감중투호 전진 한쪽에 벌버 2개 있고 자마 하나 있고요. 키 사이즈는 11에 0.9입니다. 11에 0.9에 감중투호입니다. 꽃물 감중투호입니다. 금액은 분에 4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고 예쁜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전체 품종과 함께 난초 설명을 드렸고요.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뿌리는 대체적으로 뿌리가 다 좋습니다. 그리고 10품종 1번부터 4번까지는 분당 5만원입니다. 두 화분을 하시면 9만원에 드리겠고요. 5번부터 10번까지는 분당 4만원입니다. 두 화분을 하시면 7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세트로 가져가시면 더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남은 시간도 즐겁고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고, 저는 난초아지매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